여러분, 우리 대표님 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
배우 형 왜 이렇게 감을 잃으셨어요? 형 정도면 지금 롱으로 수십억 버셨을 줄 알았는데, 아, 요 정도면은 상타치 아닌가 솔직히? 아니 뭐 얼마나 바라는 거지 싸발? 제가 진짜 이거를 요때쯤부터 롱을 잡아가지고 계속 중간중간 수익을 내면서 익절도 여러 번 하고 그러다가 여기 왔어요. 이거를 지금까지 숏으로 계속 먹다가 여기서 롱으로 스위칭을 해서 다시 수익을 내가지고 뭐 한 수십억을 번다? 미안한데 그거는 워렌 버핏도 못해. 결국에는 어차피 떨어질 거기 때문에 지금 펀딩비를 줍줍하는 시간이죠.
크크크크크 시들어 가서 매수느냐 어느 부분이 상타치냐 그냥 손절쳐라.
아이고 고장 뭐 시부레거 지금 마이너스 5만 달러 왔다가 심장이 쫄깃쫄깃하신가? 좀 잘못 잡았다가 요때쯤인가 요때쯤 해가지고 이클이랑 다른 것들 야무지게 물려서 마이너스 1억 9천을 찍었었는데 그것도 버틴 나야. 요 정도면 사실상 상타치죠. 거의 뭐 원효띠를 바라는 것 같아. 아니 형같이 바닥 잘 잡는 개코가 바닥을 무시하고 있다니. 2021년 22년 해가지고 저보다 바닥 잘 잡은 유튜버 없습니다. 정배우님 29K에서 비트코인을 산 이유가 뭔가요? 쌈 레전드 영상이 하나 나왔었죠. 그때가 언제냐? 여기였습니다. 여기서 29K long을 잡았지. 플러스 3억 6천까지 갔었죠. 물론 나가리가 됐지만 찐바닥 스멜 이렇게 잘 잡는 포메라니안 개코인데 여기서 내가 롱을 안 잡았다. 그럼 뭐예요? 바닥이 아니었다.
정배우 비응신 이 새끼 처밌고 롱도 잡고 숏도 잡다가 해가 망신했다. 관점 코인이냐.
관점 코린이년은 좀 심한 거 아닙니까? 관점 코린이년이라뇨. 12일 전에 업비트에서 1억 5천 야무지게 익절했고 웨이브 295% 익절, 4개월 전에 7천만원 익절. 요 정도면 13타치지 뭐 얼마나 바라십니까? 형도 긴 하락장에 많이 지치시긴 한 것 같네요. 편한 쪽으로 잡으셔야죠 뭐. 많이 지치긴 했죠. 문제가 뭐냐면은 선물 거래를 할 때 여러분들 롱 잡기가 부담되는 면이 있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평균적으로 한 10억에서 20억 정도 매매를 하죠. 요 정도 포지션이 들어가면은 평균적으로 한 달에 1,000만 원 이상 펀딩비를 내는 거예요. 롱으로 잡았을 때. 숏으로 잡았을 때 이거를 오히려 받고 1년에 1,000만 원도 아니고 한 달에 1,000만 원이면 진짜 굉장히 큰 돈이죠. 펀딩비에 대해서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처럼 뭐 10억 20억을 매수를 하든 1억을 잡든 이게 펀딩비가 무시할 게 아닙니다. 8시간마다 펀딩비는 단타를 하든 장타를 하든 어쨌든 낸다. 단타를 해도 팔았어. 어차피 또 잡을 거 아니야. 어디서든. 펀딩비 또 내잖아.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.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뭐 마이너스가 없죠. 게다가 플러스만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금 편한 느낌이 있고, 근데 이게 조금 포지션이 크다 보니까 부담이 많이 되긴 하네요. 펀딩비를 떠나서 이게 지금 살짝 한 5일 연속 내려와줘가지고 22K에서 놀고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거의 뭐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한 5천만원 차이 나요. 포지션이 크면은 굉장히 좀 부담이 크다. 배우형 코린이들은 모르지만 업비트 보세요. 진짜 구라반등 때는 alt들 저렇게 안 움직이는 거 아시잖아요. 그래서 이게 구라반등이라는 거 아닙니까? 거래량도 보시면 쌉 구덱이고 딱히 뭐 크게 오르진 않았어요.
배우 이놈의 새끼야, 네가 집문서 들고 나간 니 불탄다고 돈 빌려달라 그럴 때부터 알아봤다. 빨리 전화 받아라.
물 좀만 탈게요. 그 집문서 금방 돌려드리겠습니다. 담보로 잡아놨으니까 좀 잠깐 했다가 바로 돌려드릴게요, 아버지.
저 믿으시죠? BTC 마켓 보셔야죠. 이거는 보면 안 되는 겁니다. 레이디 가가, 디스트릭트 9, 레이, 자동차예요? 유의 종목된 페이코인. 이게 찐 상승장이라는 거예요? 레이디요 씨발, 시총이 600억이에요. 600억. 디스트릭트 260억입니다. 이거 뭐 원효띠가 그냥 가격 좀 올려볼까? 앙 기모띠 해가지고 대충만 사도 한 200% 떡상하죠. 그런 비용신 코인이라는 겁니다. 이런 것들 보고 찐반이다? 이건 좀 아니지 않나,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두 달 만에 50%가 떡상을 했어요, 비트코인이. 근데 매틱 빼고 아직도 플러스입니다. 잡코인이 전혀 안 움직인다. 찐반이 아니라는 증거죠. 잡코인들 잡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름 있는 것들이잖아요. 리플, 이클도 좀 이름 있고, 도지코인도 한번 떡상할 때 개떡상하죠. 이더리움도 있고, 이런 것들 보면은 그냥 뭐 마이너스 5만 달러, 8만 달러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전혀 떡상이 없다라는 거죠. 비트코인 50% 떡상할 때 고작 요거밖에 떡상 안 했잖아. 한결 편안해진다? 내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나락을 갈 건데 펀딩비를 모아준다. 두 달 펀딩비만 해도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 먹었죠. 그러다가 떡락을 하면은 남들 연봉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죠. 저는 이게 한 플러스 40만 달러는 쉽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좀만 기다려보세요.